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으로선 처음으로 추경 예산안에 대해서 국회에서 시정연설을 했습니다. 취임 이후 33일 만으로 역대 대통령 시정연설 가운데 가장 빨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29분 동안 연설에서 일자리를 44번이나 언급하며 추경안 처리를 호소했습니다. 오늘 첫 소식 남승모 기자입니다.
기립박수 속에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선 문재인 대통령은 정치권의 이해와 협조를 부탁한다며 몸을 낮췄습니다. 일자리 추경을 편성해 고용을 개선하고 소득 격차가 커지는 걸 막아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법은 딱 하나입니다. 좋은 일자리를 늘리는 것입니다. 고용 없는 성장이 계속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추경을 편성할 여력이 있는데도 손을 놓고 있는다면 정부와 국회 모두 직무유기라고 강조했습니다. 일자리 창출은 민간의 몫이라는 비판에는 빠른 효과를 내기 위해선 공공부문부터 나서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국민들에게 필요한 것은 작은 정부가 아니라 국민에게 필요한 일은 하는 정부입니다. 그것이 책임 있는 정부입니다.
소방관과 복지공무원, 경찰 등 공공부문을 포함해 모두 11만 개의 일자리 창출을 약속했습니다.
부상당한 소방관은 가뜩이나
29분의 시정연설 동안 일자리를 44차례, 청년을 33차례나 언급했습니다.
단 1원의 예산도 일자리와 연결되게 만들겠다는 각오입니다. 정부의 모든 정책 역량을 일자리에 집중할 것입니다.
문 대통령은 현재의 실업 대란을 방치하면 재난 수준의 위기가 올 수 있다며 신속한 추경안 처리를 호소했습니다. SBS 남승모입니다.